개구 저기 있나 보다. 개구 저 위에 있나 봐. 저기 있네, 역시. 치료하고 올게요. 안전하게. 일부러 뒷목 잡힐 것 같아가지고 다시 나왔어, 들어갔다가. 이거 뭐 점멸 쓴 다음에 평타 때려도 뒷목 잡혀요. 너스콜링 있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쟤 뭐지? 개구 계속 지킬 것 같은데? 간 한번 봅시다. 와, 수문장이네, 수문장이요. 이겼쩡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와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와, 너스콜링 있었네. 역시. 비빔국수 빨리 먹고 올게요. 음악 틀어놓고.